각종 암과 당뇨병이 발생하는 데에는 평균 십 년에서 십오 년, 치매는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다른 질병보다 가장 두렵고 걸리기 싫어하는 것이 바로 치매라고 합니다. 다른 질병들과 다르게 치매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자체를 잊어버리고 자신의 존엄성을 잃어버려 인생 자체에 대한 허무를 느끼게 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모든 질병이 그렇지만 치매 역시 스스로 제어하기는 어려운 질병인지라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됩니다. 치매는 뇌의 퇴행성 변화로 인해 기억력, 사고력, 판단력, 언어 능력 등이 점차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치매는 노화의 자연스러운 결과가 아니라 예방과 치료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따라서 치매의 전조 증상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의 전조 증상은 크게 기억력 저하, 언어 장애, 인지 기능 저하, 행동 변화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밥 먹을 때 나타나는 증상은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밥 먹을 때 나타나는 치매 전조 증상. 일 음식물을 잘못 삼키는 경우. 음식물을 잘못 삼키는 경우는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치매로 인해 뇌의 운동 조절 기능이 저하되면 음식물을 삼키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음식을 삼키기 어려워 기침을 하거나 음식물이 목에 걸리는 경우가 잦다면 치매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음식의 양을 조절하지 못하는 경우. 음식의 양을 조절하지 못하는 경우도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치매로 인해 뇌의 식욕 조절 기능이 저하되면 음식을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반대로 너무 적게 먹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너무 적게 먹는 경우 체중이 불어나거나 오히려 감소할 수 있습니다. 삼. 음식을 잊어버리는 경우. 음식을 잊어버리는 경우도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치매로 인해 뇌의 기억 기능이 저하되면 무엇을 먹었는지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잊어버리는 경우 음식을 먹었다고 생각하고 다시 먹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 음식의 맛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 음식의 맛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치매로 인해 뇌의 미각 기능이 저하되면 음식의 맛을 잘 느끼지 못하거나 음식의 맛을 비슷하게 느끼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 식욕이 없거나 배가 고프지 않은 경우. 식욕이 없거나 배가 고프지 않은 경우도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치매로 인해 뇌의 식욕 조절 기능이 저하되면 식욕이 없거나 배가 고프지 않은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치매는 예방과 치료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따라서 평소에 치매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뇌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뇌세포의 생성과 성장을 돕습니다. 따라서 일주일에 최소 삼 회 이상, 삼십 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맨발 걷기도 치매를 예방하고 치유하는 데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혈액순환 촉진 효과. 맨발 걷기를 통해 자유전자를 받아들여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발지압 효과로 인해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이는 뇌로의 혈류를 향상시키고 산소와 영양소를 뇌로 더 효과적으로 공급함으로써 치매의 진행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신경계 자극 효과. 맨발 걷기는 발바닥의 다양한 신경절을 자극하는데 이는 뇌와의 신경 연결을 강화시킵니다. 이를 통해 신경계의 활성화와 연결성을 촉진시켜 치매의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균형과 조정 능력 강화 효과. 맨발 걷기는 발바닥의 감각을 더욱 민감하게 만들어주고 균형과 조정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치매로 인해 불안정한 보행이나 균형 장애가 있는 환자에게 맨발 걷기는 안정성을 증가시켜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운동과 신경활동 향상 효과. 맨발 걷기는 걷는 동작 자체가 운동이므로 신체적 활동량을 증가시킵니다. 운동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노인들의 인지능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맨발 걷기가 치매를 완전히 치유하는 것은 아니며 치매의 진행을 완전히 멈추거나 치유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맨발 걷기는 치매의 일부 증상을 완화시키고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보조적인 활동으로 간주되어야 합니다. 이. 건강한 식습관. 건강한 식습관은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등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염분 섭취를 제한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삼. 충분한 수면. 수면은 뇌의 회복과 재생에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하루 칠십팔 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뇌의 건강을 해치는 요인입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운동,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밥 먹을 때 나타나는 증상 외에도 치매의 전조 증상이 나타난다면 병원을 방문하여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의 조기 진단과 치료는 치매의 진행을 늦추고 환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치매는 누구도 안심할 수 없는 질병입니다.
저 역시도 설사 암에 걸려서 고생하다 죽을지언정 자신을 잊어버리는 치매는 피하고 싶답니다. 치매를 일으키는 정확한 원인은 아직 다 밝혀지지 않았지만 치매가 일어나는 데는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의 잘못된 식생활과 습관에 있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과 건강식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래의 식품들은 뇌 건강을 촉진하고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 녹색잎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와 같은 녹색잎 채소는 엽산, 비타민씨, 카로티노이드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뇌 기능을 지원하고 염증을 줄여줄 수 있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 물고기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물고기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연어, 참치, 마이씨케이알이엘과 같은 지방이 많은 물고기는 뇌 건강을 촉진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삼. 견과류 호두, 아몬드, 땅콩 등의 견과류는 식물성 지방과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적당량의 견과류를 섭취하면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사. 과일과 채소 블루베리, 딸기, 아보카도, 당근 등은 항산화제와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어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들은 또한 혈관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여줄 수 있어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오. 녹차. 녹차에는 카페인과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뇌 기능을 개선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일상적인 식단에 포함시키면 치매 예방과 뇌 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과 더불어 땅과 자연과 더불어 하는 삶이라면 충분히 치매를 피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뇌 활성화에 좋은 식품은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습관과 더불어 중요한 것은 자연과 함께하는 생활습관입니다. 겨울철이라도 맨발 걷기를 멈출 수 없는 또 다른 이유가 되겠네요. 내일도 맨발 걷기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